안녕하세요, 식물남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녀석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아, 정말 <laughs> 식물 유튜버 하기 힘듭니다. 이게 뭐라고 어, 싹만 틔우는데 음, 대략 한 이 년 정도가 걸린 것 같은데요. 혹시 구독자 여러분 짐작이 가시나요? 네, 바로 인삼입니다. 어떻게 예상을 하셨나요? <laughs> 네. 아무리 채광이 좋다고 하여도 이 조그만 베란다라는 환경에서는 위로 완전히 천창이 뚫려 있지 않는 한 상대적으로 식물에게 필요한 광량이 어, 부족한 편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떠오르게 된 아이디어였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인삼밭의 경우 차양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반그늘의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왠지 베란다와 같지 않나요? 하지만 이 년을 관리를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참 까다롭더라고요. 물을 많이 줘서 과습한 환경에 놓이게 되면은 싹과 뿌리가 연결된 부분부터 시들면서 어, 뿌리가 완전히 녹아버리게 되더라고요. 네, 녹아서 상해버린 뿌리를 어, 톡톡이들이 맛있게들 시식을 했는지 뿌리가 스펀지처럼 속이 텅 비었습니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많이들 아시다시피 토양이 건조해지다 보면은 끄트머리부터 잎마름 현상이 오게 됩니다. 고민 끝에 제품을 하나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네, 광고 아닙니다. 어, 화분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한테 꽤나 유명한 제품인 것 같은데요. sustee라고 하는 일본 제품입니다. 색깔로 그때그때 물을 주는 시기를 알 수 있어서 참 시인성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 펜촉 같은 어, 제품의 끝부분을 흙에 꽂고 나면은 이 하얀 부분이 토양의 상태에 따라 이런 식으로 파랗게 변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흙 사이에 꽂아주고, 네, 물을 어휴, 찬찬히 젠틀하게 어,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기하네요. 안에 심지가 파랗게 변해 가는데요. 토양의 수분이 부족해짐에 따라 색깔이 점점 하얗게 변해간다고 합니다. 물론 다시 물을 주게 되면 파랗게 변하고요. 네, 십 년근 삼을 집에서 캐먹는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식물남이었습니다.